야, 너 솔직히 말해봐.
깜짝아.
야, 너네 사귀지?
뭐래, 말이 되는 소리를 하지.
아니, 볼 때마다 붙어있고 맨날 연락하고.
전혀 아니거든.
그래?
음.
야, 봤어.
너랑 내가 사귄다고?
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뜯겨?
네가 애냐 이거 하나 못 지키냐. 고맙다. 잘 먹을게.
아니, 절대 그럴 일 없다.
미친, 미친, 미친.
야, 듣고 있어?
아, 아니, 미안해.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?
아니, 홍진 고백받았다니까.
응? 진짜? 누구한테?
그 동아리에 이정민 걔가 했대.
그 올메 이정민?
어, 그 엄청 예쁘네. 야, 저거 봐. 야, 저거 홍진 아니야? 진짠가 봐.
아니, 뭐, 나야 모르지.
야, 나 뭐 두고 왔어. 너 먼저 가 있어. 나 갔다 갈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야, 차임에서 장미배달 신청 받는데.
야, 우리도 보러 가자. 그래.
장미배달 내 남자인 척하고 나한테 성질 내지 마. 나도 해줄게. 싫어. 한 번쯤 걔나 봐야지, 장미.
남자한테
내가 남자인 척 한다니까?
이거 받아.
야, 너 왜 그래?
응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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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야, 홍진 장미배달 신청했다는데?
응? 진짜?
그래. 얘 누구한테 했을까?
글쎄, 아까 걔지 않을까?
아, 하긴 걔네 둘이 잘 어울리긴 하더라. 근데 너도 걔랑 뭐 있는 거 아니었어?
나? 나 걔랑 아무것도 없다니까.
아, 뭐야. 나도 너 누구랑 연애하는 거 보고 싶다. 너 그냥 장미배달 아무한테나 보내봐.
뭐래, 말이 되는 소리를 하지.
지윤아, 너 혹시 체육복 좀 빌려줄 수 있어?
어, 좀만 기다려봐.
어, 고마워. 아, 진짜 속상하다.
난 당연히 홍진이랑 잘 될 줄.
야, 이름 너무 크게 말하지 마. 다 들어.
아, 진짜 철벽 쳤을 때 다 눈치챘어야 됐는데.
어? 너 걔랑 이미 사귀는 거 아니었어?
아, 걔 이미 좋아하는 애 있대.
아, 진짜로?
아이고, 고마워.
사귄다. 사귀는 거야? 사귀는 거 맞아?
규리 어디가?
또 카드 했는데.
야, 김규리, 나 너한테 할 말 있다고.
야, 야. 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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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먼저 얘기해.
아니, 너, 아니, 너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서 할 말 있는데.
야, 홍진, 우리 늦었다고! 오늘도 늦으면 우리 진짜 잘려!
이따 얘기할래? 아니, 전화할까?
어, 나야 언제나 괜찮지.
언제나 게. 그래서 이따 전화할게.
어, 어. 여보세요?
아, 아니 아까 그 말이야. 아까 별 얘기는 아닌데 내가 요새 좀 억울하거든. 이상한 놈 나서.
응? 이상한 루머? 아, 정민이? 정민이랑 너 그런 거 아니었어?
아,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
아, 난 너네 잘 된 건 줄 알고.
걱정했지 너.
아, 아니, 축하해줘야지. 걱정은 무슨.
축하? 축하할 일은 더럽게 없다.
야, 넌 내가 남친 생겼으면 축하 안 해줄 거야?
음, 글쎄.
아, 맞다. 야, 너 장미배달 포스터 봤어?
어, 왜?
아니, 그냥 뭐 진짜 그런 거 하는 애들이 있을까?
왜, 너 그런 거 싫어해?
아니, 뭐 싫어하는 거 아니라 뭐 받으면 기분이야 당연히 좋겠지.
그런가?
응.
진짜?
뭐야, 뭘 그렇게 물어봐.
전화 끊고 이제 자자.
네, 네. 야, 나 끊어야 될 것 같아.
어, 잘 자고.
음, 내일 봐.
익명님께서 김규리님께 장미를 선물하셨습니다.
엥? 저, 저요? 대체 누가 저한테 이런 걸 보내지? 저 진짜 미안한데 제가 받을 사람이 있어서 진짜 진짜 죄송해요. 고마워요.
김규리 했고.
야, 홍진! 아?
어, 받았네 이거.
어?
아니, 장미.
아, 어, 어.
받으면 좋을 것 같다며?
어? 어? 혹시 너야?
음, 글쎄. 넌 모르지?
그 우리 동아리에 홍가 있잖아, 홍가희. 걔.
김규리?
아, 저기 내 말 듣고 있어?
아, 자, 자, 잠깐만. 그...
아, 저 여보세요? 네. 야, 공 좀 줘.
너 대답 생각해봤어? 야, 듣고 있어?
아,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. 미안.
나?